안녕하세요.
뭐, 너 일찍 일어났네?
저도 방송 나오려고 일찍 일어났답니다.
<laughs> 아니, 네가 방송을 하라고.
아무튼 제가 그때 말하던 차분하고 조용한 아침인데 마생이 정신 돼지 때문에 망했네요.
야, 다시 가서 자 그러면.
아, 아무튼 우리 모두 제목진 일도 적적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기분이 별로 안 좋으니까 이걸 드릴게요.
아니, 무슨 선물인데? 뭐야 이게 스니커즈?
저번에 제가 한 입 먹고 받은 거예요.
야, 이 더러운, 너 다 먹어 그냥.
알아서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야, 얘 좀 봐! 야, 얘 쫓아내 그냥.
가위 못 봤어?
아니, 얘 좀 들어보라니까?
여긴 없어요. 아침부터 사람 도로 나간 거 아닐까요? 저 돼지 얘기 듣지 마시고요.
아니, 얘 진짜 논란 한번 터져라 제발.
아니야. 바보가 글쎄 홍보해서 찍겠다고 돈을 빌리는 거 있지.
아니, 이 녀석이 방송 출연한 이유가 그것 때문이었어?
그 녹청파라고 하는 무시무시한 상태 말이야.
그게 누군데?
녹청파가 누구예요? 맞아. 마생이도 뚜꾸치게 만든다는 그게 녹청파야.
<laughs> 야, 내가 언제 울었냐? 내가 언제 울었냐고.
여보세요? 보라씨 맞습니까? ZA에서 살면서 일하신다고 들었습니다만.
뭐, 누구 전화인데?
아닌데요?
<laughs> 잘 빠져나오는구나.
시치미도 소용없습니다.
아니
이미 마생이가 다 폭로했습니다.
미안해요.
<laughs> 저는 녹청파라는 곳에 살합니다만 친구분인 가이씨가 빌려간 돈 얘기 좀 하고 왔습니다.
<laughs> 미안해. 아니, 가이 이 녀석.
저희 호텔로 직접 뵈는 것도 생각해봤습니다만 그러다 트래블 생비 좀 곤하죠잉? 그러니까 가이씨가 호텔에 사람 모으러 애쓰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이름으로 빚을 진 거야?
아무튼 저희 사무실로 와주세요. 불러주고 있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여기 진짜 정상이 없다.
무슨 전화였어? 아, 가이가 와달래. 세상에 나뿐만 아니라 보라 연락처까지 녹청파라고 있었구나.
아, 너도 왔어? 야, 그래, 가이 믿으면 안 됐어 이 녀석.
하하, 저는 이미 친구가 아니어서 전화번호가 없답니다.
<laughs> 니는 넌 확실하구나. 너는 어디 가서 속고 다니진 않겠다.
이자가 어마어마하게 불안한 상태야.
와, 뭐야.
아유, 다행이다. 내가 쟤한테 친구 안 하자고 하기 잘했구만.
아니, 너만 살면 다 아냐?
아무튼 사실이라면 극악무도한 집단이네요. 왜, 뭔 일이야? 걱정하지 마, 플라이트.
아니,
가이는 어떻게 해결해야지 뭐.
야, 가이를 왜 우리가 해결해? 지가 능력이 안 돼서 못 갚은 걸.
말도 안 되는 이자를 내세워서 공짜 노동을 시키려는 거고 대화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을 거다. 내가 저번에 한 대 때렸었거든. 그러니까 아마 좀 마음씨가 착해졌을 거다.
아니, 아직 할아버지.
맞아요. 저한테까지 연락 왔으니.
아니, 할아버지 그냥 쉬고 계세요.
아, 나도 방금 해킹당했네.
<laughs> 꼴 좋다 이 자식.
보라,
그렇게 막 쓰레기 짬 때리더니 <laughs> 꼴 좋다 이 녀석. 오늘 아침은 상쾌하구만.
같이 주지 않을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당연히 가야지. 나 오늘 아침 기분 좋아.
그거 <laughs> 내가 같이 가면 든든할 거야.
오케이. 나 오늘 인어 털린 게 너무 기분 좋다.
이노, 너는 여기 계속 가만히 있어. 네?
넌 그냥 가, 그냥. 내가 심한 말 안 할 테니까 가, 그냥.
전화번호 바꿔야겠다. 어떡하지?
하!
아, 뭐 녹청파는 소문은 좋지 않지만 경찰 시대 진짜 어떤다고 합니다.
막 경찰 잡힌 적이 없어?
당연하지. 내가 저번 때렸다니까?
아니 할아버지 뭐하는 사람이에요 대체?
<laughs> 난 사나이 카페 갈게. 넌 겁쟁이 클럽 갔다 와.
아니 겁쟁이 클럽?
어.
왜 클럽으로 가야 돼? 카페 아니었어?
아, 너는 카페에서 안 받아줘.
아니 왜?
식량 취급 당한다니까?
아니 왜 나 같은 겁쟁이 가면 안 돼?
어.
아니
너 다치면 저 아야 했어요 할 거 아니야.
아니 뭐 어때서? 그리고 형 이 덩치를 봐. 아야라고 표현하게 생겼어? 가이가 돈을 얼마나 빌렸길래 도망간 거야 가이가?
500원.
500원? 가이가 그렇게 그지였어?
오.
난다오라!
도시에 먼저 털어내봅시다.
아니 누구세요?
굳은 것은 굳은 사람이 투려합시다.
아니 뭐야 왜 이래?
이거 누가 왔는데요?
아니 이 사람도 이상해. 눈 왜 그렇게 떠?
아이, 우리 녹청파한테 무슨 볼일 있어요?
아니 돈 갚으러 왔어. 돈 갚으러.
아무 일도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아무 일도 아닌 게 아니잖아.
볼일 없으면 얼른 저리 가버려.
아니 형 왜 쫄고 그래?
어서 돌아가. 난 마승이 때려야 되니까.
아니 야! 아니 저한테 날려버릴 수 있어.
어이, 또 왔어, 뭐라. 이야기하러 왔어요.
아니 아저씨 말투 왜 이래요?
뭐야, 이야기하러 또.
말은 통하죠?
미안하지만 나 지금 바쁘거든. 그러니까 포켓몬 승부를 해주겠어.
아니 바쁘다면서 포켓몬 승부는 왜?
다른 쪽은 내가 상대해주지.
아니 이 사람도 이상한데? <laughs> 이 사람 그냥 포켓몬 배틀을 즐기는 사람들이 아닐까?
당연하지. 나는 마승이 괴롭히는 거 제일 좋아한다고.
아니 니가 오 뭐야 덩치는 꽤 하는데?
니들 맞지?
아니
당신 가자 마승아.
마승이 팬이었구나. 이런 덩치를 좋아했구나.
니 철권 때부터 물어봤쇼.
뭐라는 거야? 크로펀치! 오 뭐 단단해. 뭐 단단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자폭했어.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이 사람
그러면 한 대 때려봐.
크로펀치! 아니 지가 자폭해서 하나 끝난 게 레전드네.
아니 뭐 이렇게 강해졌게?
아니 뭘 강하게 해. 니가 던졌잖아 방금.
분명 MZ단에서는 마승이가 제일 약해져 들었는데 내가 졌다고? 이 자식 무슨 속임수인 거 아니여?
아니 니가 썼잖아 속임순.
이래서 내가 평생 문지긴 거야. 뭐요? 눈 진주제?
야 쟤는 언제 졌냐? 하.
나는 아슬아슬하게 종이 한 장 차이로 졌으니까 괜찮다.
그래 자폭 안 썼으면 종이 한 장으로 졌어 우리도.
여기는 우리의 조직이라 할 수 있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소란 피워서 격 떨어뜨린 거는 하지 마세요.
아 뭐야 누구세요? 뭐야?
이런 손님인가요?
생각보다 착해 보이는데? 하!
질푸씨!
아니 여기 인사 무엇?
문지기도 중요한 직책입니다. 책임감 갖고 행동해주세요. 특히 마승씨, 당신이 왜 왔죠?
아니 당신 나 알아?
저 가이 때문에 왔어요. 당신이 그 보라와 그 뚱땡인가요?
예 맞아요. 맞긴 맞아요.
아주 유명합니다. 특히 돼지가 말이에요.
야 근데 너는 돼지 아니냐? 야 누가 너 보고 돼지래.
아, 이런. 저한테 그런 말 하도 좀 실망스럽군요.
아니 너가 한 말은 괜찮아?
이래서는 제대로 대화할 수가 없겠네요. 그렇지만 일부러 찾아오신 분들을 돌려보낼 수가 예의가 아니니.
아니 너가 그냥 말이 안 통해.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제가 배틀에서 당신을 때려 눕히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뭔 헛소리야 저게.
상관없으면 저한테 말 걸어주세요.
아니 내 말 좀 들어봐요 아저씨.
번째!
프로펀치 형! 회복해야 될 것 같아. 아!
어디 갔어?
형이 죽였어. 형이.
괜찮아, 괜찮아. 우리 내 리자몽 있어.
아니 리자모 선물로 받은 리자모 방금 뭐하고 했어?
리자! 화염방사!
야 왜 이렇게 세? 뭐야?
와, 역시 리자몽이 답이다.
야 뭐야?
드래곤 클로.
하! 너 일회용이니? 혹시?
근데 우리 일회용 어딨어?
아 여기 일회용이네. 야 너 더 맞고 죽진 않지?
바위깨구로 마무리!
하!
아, 뭐 어디 갔어?
하하! 아니 개 못하네.
어디 갔어 얘?
형 이제는 정으로만 데리고 있으면 안 돼.
히트 샘프!
파괴살 멸시!
하면서 화염방사!
구하고 했어! 아니 형 이젠 정으로 데리고 있으면 안 돼 포켓몬을.
아, 그러게 말이야.
우리 면접 공고 때리고 <laughs> 확실하게 센 애들만 채용하자.
아, 포켓몬스터 지우처럼 해야겠다.
아니 뭐야 얘 뭐야 왜 진화해?
전 진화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나요?
아니 당신 메가스톤이 어디인데? 아니 뭐야 언제 있었어?
여기요. 아, 정말 이런 것도 못 보다니.
아니 언제 가졌어요? 부장조도 얘가 메가 진화가 있어?
내가 무장조라고.
아니 그거네요.
<laughs> 왜?
아니 무슨 헛소리야. 뭐야 노란색 때 왜 이로 칠했어 얘.
너도 화염방사!
아 뚫렸어요.
<laughs> 하하, 쓸모없는 녀석이네.
<laughs> 형 나도 내가 메가 진화하자.
화염방사! 아, 싫어.
맞아 뭐하고 했어? 아!
아, 진짜 쓸모없네, 진짜.
<laughs> 야!
아, 진짜.
약 좀 아껴. 약 좀 써.
야, 근데 못 쓰게 이러는 거 아니야.
약 좀 써.
<laughs>
우리 조각 많이 사야 돼요.
아, 진짜.
이래가지고 녹청파한테 형 진짜 다 털려 우리. 우리 또 다 털려. 뭐야?
아이.
다 되었을까?
아, 아니야. 가장 한 방이지, 지금.
아니 어디 메가진 할까?
에어슬래시 쓰는 거 못 봤어? 환상조각 난다니까, 지금?
트로펀치요! 망했다 비났어.
야, 이거! 야, 이 자식아!
파괴살 멸시.
야, 이 자식아!
포켓몬 좀 바꾸자 이제. 오, 좋은 아저씨인데?
당신이 강하다는 건 인정할게요, 마승이 빼고.
하! 야, 너 나한테 줬거든?
마승이가 제일 쓸모없어 보였어요.
너도 쓸모없어 임마. 무장조 말고.
일단은 약속대로 들어보내주죠. 마승이는 안 돼요.
아, 나도 안 가? 나 그냥 카페나 갈 거야 그러면. 너 언제 왔냐?
자, 엘리베이터 타죠.
막 거기 엘리베이터 타려고 막 그렇게 걸은 거야?
전원 초과, 전원 초과. 마승이 버리십시오.
하! 야, 몬스터볼이 있어도 무거워지냐고. 어? 딱 바로 저거 쓰나 보다.
기다려주세요.
나 네가 보스냐? 저흰 돈 없어요.
때렸어요?
저흰 돈 없어요.
누군데? 그거 있잖아요. 그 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삼겹살에다가 뭐
레벨 퀘스트, <laughs> 레벨 퀘스트. 너 유튜브 안 봐?
가이 녀석 많이 컸구만. 대타를 보낼 정도라니. 그건 그렇고 저 돼지는 뭐지?
아니,
일단 저쪽에서 손을 봐줘야겠는데. 면목 없습니다. 마승이가 생각보다 별 볼일 없어서.
뭐라는 거야, 야!
아, 그래?
너희끼리 다 들리거든?
제법 흥미로운 얘기네. 그래서 너희들 무슨 재밌는 이야기 들려주러 왔나?
우린 돈 없어요.
누구세요?
야,
목청파의 보스다, 이 돼지야!
아니, 내가 물어봤어? 우리 형이 물어봤지?
카리스마님이다.
아, 카리스마도 아니고 카라스마야?
아, 진짜 사람 이름 갖고 놀리는 거 아니야, 돼지야.
야, 너는 나 돼지야 부르는 건 괜찮냐?
어차피 이름이 돼지 아니었나.
뭐라는 거야, 야! 나 철마승이거든?
그만, 그만! 싸움은 그만하고.
너 때문에 싸웠잖아.
그럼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내 입꼬리가 조금이라도 올라가지 않으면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지.
뭐야, 왜 나만, 어째서 나만.
마승이 너 죽는 거야. 저희는 진지하게 예약을 왔어요. 가이와 연락이 되지 않아 저희가 대신 온 거예요. 애초에 돈 빌린 이유가 뭔지 모르겠네요. 아, 내가 듣기로는 어떤 돼지의 식비 때문에 다 나갔다고 들었다.
거짓말하고 있네. 야, 가이 잡아봐.
지프야, 네가 자세하게 설명 들어라. 네, 알겠습니다. 가이씨를 만난 게 모든 일의 시작이었죠.
오.
그 가이씨가 갑자기 어떤 빨간 색깔 돼지였나 그걸 만나고 나서 식비가 많이 나갔다고 들었습니다.
야, 아니, 어째서 나 때문이야, 이게.
그래서 곤란한 일 없냐고 제가 물어봤죠. 신드지고 있는 호텔에 어떤 돼지께서 식비를 전부 다 없어버렸다고 해서 돈을 드렸죠.
뭐. 야, 거짓말 하지 마. 카레만 줘놓고.
그러자 가이씨가 이러더군요. 홍보도 촬영하고 싶은데 지금은 돼지가 있어서 말이에요.
야,
그 돼지 좀 없애버리면 10만원 빌려드릴게요.
10만원?
어때? 상부상조한 모습이지. 참 아름다운 얘기지. 아, 진짜 아름답다. 눈물 나올 정도였어.
야, 임마, 그거 비싸.
며칠 안에 이자가 100만원이라는 게 말이 돼요?
와, 100만원이야? 그거면, 임마, 어?
아, 그거 이미 설명했어.
아, 그래? <laughs> 나 다시 안 줄게, 그럼.
손님이 구름처럼 모을 거라 생각해서 이렇게 했다고 했어요. 와, 진짜 아무도 안 보는데. 특히 레벨 퀘스트라는 이름이래요. 특히
<laughs> 야, 나도 홍보해줄 생각 없거든, 거기.
돈이 걸린 이야기를 대충 막을 수 있겠어? 나는 경고했다고. 아마추어가 이런 대단한 영상을 만들 수 있겠냐?
아니, 뭐, 나, 맞긴 하지?
그래서 어떻게 할 거지?
<clears throat>
아, 마승이 팔아버릴까?
뭐라는 거야, 야!
<laughs>
야! 야! 그래, 나 없이 잘 살아봐라. 어디 철마승 원툴 집단 어떻게 되는지 보자.
아이고, 불쌍한 우리들. 돈도 못 벌라다니. 자, 그럼 이렇게 하자.
뭔데?
마승이가 모든 걸 해결하는 거야.
뭐라는 거야, 야!
어떻게요?
내가 슈퍼맨이야?
너희도 알다시피 지금은 방송 중이잖니?
그치?
그러니까 지금 이 방송을 토대로 마승이를 없애버리는 거야.
야, 너 왜 결론이 그따구야?
그러니 제안을 하지. 나 대신 작은 일 좀 처리하지 않겠어?
뭐 잘 처리하면 이자 좀 깎아줄게. 한마디로 마승이가 다 한다는 소리네요.
어허. 아니, <laughs> 너 이거 함부로 협상하지 마.
맞아 맞아. 어떻게 하라니.
야, 트레이너도 아니면서 네가 뭘 협상해. 너 앉아. 내가 얘기할게.
아, 이런 이런. 저렇게 돼지야 화를 내다니.
야, 너 때문이야.
역시 불돼지라 그런가.
너 때문이라고.
오늘 저녁은 제육볶음을 먹어야겠고.
거짓말. 야, 너 먹기만 해봐, 내 앞에서.
자, 이제 내 제안을 받을 생각 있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싫다고 <laughs> 몇 분만 해.
좋아 좋아. 역시 MZ는 마승을 싫어하는구만.
당신도 해요, 근데?
이제가 모두 사라지면 의뢰를 얼마나 해결하는 거예요? 뭐 열심히 해봐. 함부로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와, 개띠꺼워.
그 마승이 버리면 내가 바로 없어진다니까?
아니요, 형 버리면 형 이제 큰일 나. 앞으로의 모험이 큰일 나요. 지가르데 잡는 거 아니면, 저 멍뭉이 잡는 거 아니면.
아, 그런 심하지 않을 거라니까. 뭐 일단은 의뢰는 이 도시를 위한 거야. 잘 직접 봐.
뭔데?
내가 그걸 얘기하긴 해, 돼지야? 이건 계약이야, 이 자식아.
야! 야! 야, 계약이 뭔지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시끄럽네. 저리 가버려라. 아, 정말.
형, 지금이라도 싸울 거야, 얘네들하고?
너는 포켓몬으로 안 싸운다. 지금 돈을 보여냐?
<laughs> 이 아저씨 포켓몬으로 말리니까 현실 배틀 들려야 하네.
마승이를 놓아주면 이자 없어진대.
아니, 그 이자 없어도 10만원 갚을 돈 내 형 우산도 못 사잖아 지금.
아이, 너 돈 많아.
거짓말 하지 마.
무서워 죽는 줄 알았다. 이런 수법으로 평생 공짜 노동 시키는 거구나.
아니, 그치, 얘네들한테 돈을 빌리는 것 자체가 잘못됨.
아, 정말 네 식비 때문이잖아, 이 돼지야.
야, 가위 때문이잖아.
도대체 식비가 얼마큼 나가는 거야, 도대체 너?
야, 내가 먹어봤자 얼마 먹는다고.
저기 죄송한데 좀 가주지 않겠어요? 저 차 타야 돼가지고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조심하세요. 저 돼지 좀 승질 다 사나워서.
야, 네가 더 싸놨거든?
일단 호텔로 돌아가자. 알았어. 다이어트 시켜야겠다, 마승이.
아이, 이것들 그냥 녹창파에 들어가 버려라.